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아침에는 사사기 제팔 장 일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사기 팔 장 일 절입니다. 에브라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과 비교가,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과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 한 자 삼백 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그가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하니 숙곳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기드온이 이르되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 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거기서 브누엘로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와 같이 구한즉 브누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기드온이 또 브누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예. <clears throat> 사사기 제팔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에 보면 어, 기드온이 어, 한 말들이 나옵니다. 하나의 말은 어, 겸손한 말이었고 평화를 만드는 말이었는데 두 번의 대답은, 두 번의 말은 갈등을, 대적을 만드는 말이었습니다. 오늘 제목에 보니까 문장으로 잡았는데요. 겸손은 갈등을 해결하고 위협은 대적을 만듭니다.
참 맞는 그런 내용을 한 문장으로 좀 길지만 그렇게 잡았습니다. 저는 그냥 기드온의 언어 이렇게 잡고 싶은데 어쨌든 뭐 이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그러면은 기드온이 말을 겸손하게 함으로 어 이제 에브라임 사람들의 노가 풀렸는데 에, 삼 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그랬습니다. 노가 풀렸다. 그런데 아, 이제 숙곳 사람들하고 아, 브누엘 사람들하고 사이에서는 음, 물론 어, 기드온이 어, 도움을 받지 못한 내용이 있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한테는 먼저 수로를 지키는 그런 도움을 받은 바가 있고, 하지만 그 언어를 통해서 분노가 노여움이 풀린 것이 아니라 이제 분노를 만들었죠. 그래서 우리가 주고받은 말, 주고받는 말, 일상적으로는 그것을 생각해 봐야 할 것이고, 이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과 브누엘 사람들과 이제 그 주고받은 말 때문에 갈등을 초래했다. 대적자를 만들었다. 오늘 말씀은 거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이거 보면은 생각나는 것이 있는데요. 아, 삼국지란 책이 있죠. 저는 책으로 읽은 것이 아니라 그 중국에서 나온 씨씨티비에서 만든 구십 몇 부작인지 백 부작 되는 삼국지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그걸 재미있게 봤었는데, 음, 거기 보면 이제 그 제갈량이라고 하는 제갈공명이라는 사람이 오나라 동오에 그 이제 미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장군하고 다툼이 됐는데, 주유라고 하는 장군하고 다툼이 됐는데, 주유가 결국은 제갈량 때문에 죽게 돼요. 어, 그 계략을 내가지고 주유의 작전을 에, 분쇄를 하니까 아, 그것 때문에 화가 나서 죽게 됩니다. 아, 그랬더니 이제 그 장례식이 치러지는데 그 제갈공명이 달려온 거예요.
어, 자기가 안 가도 꼭 안 가도 될 일이지만은, 그러나 그 이제 촉나라하고 오나라의 관계를 생각해 가지고 자기가 가는데 장군들이 그 사람이 들어오니까 아주 죽이려고 하죠. 칼을 다 잡, 잡, 잡는 그런 참인데, 그 옛날에 적벽대전에서 함께 또 힘을 합쳐서 싸웠던 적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 웁니다. 한마디로 쇼를 하는 거예요. 연극을 하는 건데요. 음. 우리 인생살이도 보면은 어, 어떤 면에서 연극하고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해야 될 그 대사들이 있습니다. 드라마에 맞는. 그 대사, 드라마에 맞는 대사를 하지 않으면 일이 복잡하게 되는데, 어, 지금 어, 이 기드온은 에브라임 사람들과의 말에서는 아주 적당한 언어를 사용함으로 그 사람들의 노가 풀렸습니다. 제갈공명이 오나라 사람들의 노를 푼 것처럼 풀었는데, 과연 우리는 언어 생활에서 <clears throat> 분노가 풀리는, 노여움이 풀리는 그런 언어 생활을 하고 있는지 질문해 봐야 하겠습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지혜가 주셔서, 지혜를 주셔서 그 노가 풀리는 그런 언어 생활을 하도록 이끄시는 줄 믿습니다. 저 자신도 그런 경험이 정말 어려운 때인데 기도 <laughs> 많이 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어려움을 면한 적도 있고 한데, 음, 성령께서 우리의 언어 생활에 복을 주셔서 어, 그와 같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인생들의 나가는 모든 발걸음 주께서 하시오니 우리의 생활의 언어에도 복을 주셔서 노여움을 만들지 않고 노여움이 풀어지는 그런 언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온 교회와 성도들과 주의 종들이 함께 하심에 예수소망교회와 온 성도들과 부족한 종에도 함께하여 주옵시고 복음 전파와 영혼 구원하는 일에 쓰임 받으며 성령님과 함께 전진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도우심을 구하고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